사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
그래, 많이들 기다릴 텐데 어서들 가자꾸나.
룰루루 랄라랄라. 아! 누구냐?
우와,
어머, 죄송합니다.
괜찮으시오? 어디 사는 누군지, 아니 이름만이라도 알려주시오.
저, 저는 얼른 가봐야 합니다. 어머, 내 꽃신.
어, 저 모습, 저 목소리, 내가 꿈에 그리던 여인이구나. 여봐라, 어서 저 여인을 찾아라. 내 배필이 될 사람이다.
사또 괜찮으시오? 사또 부임을 감축드리옵니다.
어머머머, 완전 잘생겼다. 오늘 어떻게 해서든 사또에서 눈도장을 꽉 찍어야 한다.
모두 이렇게 반겨주니 정말 고맙소. 허나 지금 나는 이 꽃신의 주인을 에, 아주 깊이 찾고 있어.
꽃신?
바로 내 배필이 될 여인이오.
배필? 이 고을의 여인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 이 거시기 신을 신어보시오.
사또 아주 아주 꼭 맞습니다. 비켜, 내 거야. 너나 비켜. 내 거야.
잠깐. 실은 제가 떨어뜨린 신발이옵니다.
아유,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? 오메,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아주 꼭 맞는 것 같은데요.
모두 그만두시오. 발도 안 들어가질 않소. 어허, 정녕 이 고음의 여인이 아니었단 말인가.
여기 한 명이 더 있습니다. 콩지!
어, 그대네요. 정말 그대네요. 그 따뜻한 눈빛은 늘 여전하네요.
이제야 날 봤나요? 한참을 보고 있었는데 햇살이 어루만지는 그대 얼굴.
말도 안 돼! 그릴지도 몰라.
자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정말 돌아오지 하고픈 말 얼마나 많았는데 그대 사랑만 찾았는데 혹시 그대도 하루마다 힘들었다면 나를 그리워했다면
내 손을 잡아줘요.
그대 다시 안아봐도 될까요?
숨결처럼 가까이
그대.
실례합니다. 바쁘신데 죄송합니다. 이 신발 받으시고 저희는 바빠서 이만.
나의 각시가 되어 주겠소.
네, 사두.
콩지.
사두.
모두 듣거라. 오늘은 콩지와 나의 혼산날이다. 모두 신나게 즐겨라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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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공시죠.
자, 우리 꿈이 큰 일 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. 야, 우리 친구들 제가 감히 말하지만 우리 친구들 중에서 연기자 나옵니다. 어, 연기를 너무 잘해요. 자, 우리 다음은 우리 꿈이 큰 이 반 친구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자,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루즈해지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선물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저기 뒤에서.